그러다 내가 민지처럼 왕따 당해. 아, 몰라. 그때는 민지 가방이랑 내 가방이랑 똑같아서 넘어갔는데 걔가 어떻게 알아가지고. 그러니까 애들이 나 놀리지 못하게. 알겠지? 어.
난 그때 내가 왜 이렇게 되어버렸는지 이유를 알았어. 그날부터였어. 또 다른 내가 세상 밖에 나온 게.
아니, 이게 말이 돼? 결말이 이게 아니잖아. 괴롭힘 당했던 너는 지금 친구들이 없어지고 용과 용을 다 먹고 있는데 그 짓거리를 했던 수빈이는 지금 친구들 맞은 게 맞는 거야?
나도 그게 답답해.
아니, 수빈이도 그러면 안 돼? 애들 모르잖아. 아니, 애들 이걸 왜 몰라?
직접 따돌린 게 아니라서 학폭 신고도 애매하고 오히려 여기서 소문내면 소문낸 사람이 학폭 신고 받게 돼서.
와, 세상 정의롭다. 너 그럼 계속 이렇게 당하고 살 거야? 입점 당하면서?
그래서 너한테 왔어. 너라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하, 걱정 마, 민지야. 뭔가 끌려당한 게 있었는데 구린내 아까 생각났었네.
지원아, 너 대담한 짓 하라고 있더라.
무슨 소리야?
내가 최대한 의심 안 하려고 했거든? 근데 아이씨.
왜 이렇게 무섭게 해? 선생님한테 이른다.
선생님한테 이럴 게 내가 더 많지. 당당한 상황이 아니지 않아? 너 잘 알잖아.
자꾸 무슨 소리야? 비켜.
이지원, 너가 수빈이랑 붙어서 민지 자극하는 거 다 알아. 너가 자극해서 민지 짜증나게 하고, 그래서 친구들이 민지 너 싫어하게 만들고.
무슨 소리야?
너가 처음에 필통 잃어버렸다면서 갑자기 밖으로 나갔을 땐 그러려니 했어. 근데 컴퓨터실에서 너가 같이 있을 때 민지가 그랬다더라? 너랑 같이 있으니까 민지가 그러거든? 지난번에 도서관에서 우리한테 하려던 말, 그거 너가 했던지 말하려고 했던 거지?
하영아, 이상한 상상 좀 그만해. 뭐 증거 있어?
친구야, 너가 민지 자극할 때마다 졌지. 그렇게 너가 허술하게 하고 있는데 너 짓이 안 들키겠어?
헛소리 그만해. 너 자꾸 이러면 선생님한테 이른다.
선생님한테는 내가 더 말할 게 많지. 야, 너 잘 생각해. 애들 지금은 친한 척 하더라도 순식간에 다른 쪽으로 붙는 거 알지? 너도 수빈이가 예전에 했던 일, 그리고 지금 하는 일도 알 텐데.
그거 다른 애들도 알게 되면 너랑 수빈이는 어떻게 될까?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사실 수빈이한테.
이제 좀 상황 파악이 돼? 너도 수빈이랑 다를 게 없어서 그냥 두면 안 되는데 지금은 너가 필요하니까 너 하는 행동 보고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할지 생각해볼게.
알겠어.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아, 나 이런 거 잘 못해. 다시 할게. <laughs> 네.
여기 앉을게.
우리가 먼저 앉았는데.
야, 같이 앉으면 되지 뭘 그렇게 나누냐?
그래, 자리 좀 내주자. 다 같이 쓰면 좋지. 어, 그래.
아니, 우리 반 애들 있잖아. 뭐 이상한 거를 만들었어. 막 청소잖아.
야, 근데 너 그거 알아? 우리 학교에 완전 최악의 빌런 하나가 있대.
빌런? 뭐 어땠는데?
너 역시 안 들었구나. 소문 쫙 돌아 있던데. 야, 너희는 들었어?
빌런 이야기?
응, 어마어마하던데?
무슨 이야기인데 그래?
아니, 어떤 애 핸드폰 잃어버렸다고 쌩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그게 다른 애 가방에서 나왔대. 그래서 핸드폰 가방에서 나온 애가 애들한테 매장당했었거든? 도둑이라고? 근데 알고 보니 원래 어떤 빌런이 훔쳤었는데 자신이 한 것이 들키기 싫어서 똑같은 가방이었던 매장당한 애 가방에 넣어뒀던 거래. 지는 착한 사람처럼 되고 그 친구는 훔치지도 않았는데 매장당하고.
와, 진짜 개... 아니다. 나쁜 말 하면 안 되지. 무슨 그런 애가 다 있어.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소문 지금 쫙 돌고 있어. 그 빌런 누구냐 찾아다니고.
뭐 지금까지 밝혀진 거 있어? 그 빌런 밝혀지면 진짜 싼 매장인데.
빌런도 빌런인데 빌런 때문에 매장당한 애가 불쌍하지. 지금 그 애가
그 얘기를 넌 어디서 들었어?
이미 소문 쫙 깔리고 있던데? 다른 학교 애들도 알고 있었어. 지금 그 사람이 눈 찾고 있대. 수빈아, 너 혹시 들은 거 있어? 어,
음, 글쎄.
수빈이가 워낙 친구들이랑 잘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직 아니구나.
이게 무슨 일이야? 뭐 들은 거 있어? 뭐 누가 뭐 했다든지 그런.
아니, 없는데? 너 아는 거 있어?
어, 너 잘 모르는구나. 일단 오케이. 그리고 지원아, 내가 너 제일 좋아하는 거 알지?
너 갑자기 왜 그래?
아니 뭐 그냥. 근데 요즘 민지가 복도에 잘 안 보인다? 그렇게 미쳐서 가끔씩 나오더니 요즘은.
요즘 민지 엄청 잘 지내. 친구도 많아졌어.
민지가? 다시? 너 요즘 장난 잘 안 했구나.
요즘 빌런 소문도 돌고 내가 많이 하다 보니 얘들이 눈치채는가 싶어가지고. 한번 너가 오랜만에 해보는 거 어때? 민지 놀리기.
아, 다른 반이라 내가 하기는 좀.
너가 나한테 민지 그렇게 하는 방법 알려줬더니 생각해보니까 너가 민지한테 한 거 본 적도 없다. 한번 고수가 해줘야 민지가 또 크게 돌지.
나 너가 하는 거 기대되는데? 또 민지가 얼마나 날뛸지.
음, 그래 알겠어. 요즘 민지가 잘 지내니까 한번 크게 가야겠다. 너는 물건만 잘 숨겨놔줘. 이번엔 내가 제대로 한번 해볼게.
멍멍질밥을 세 명에서 어떡해. 오케이, 가, 가.
어? 봐, 이런다니까? 얘들아, 얘들아. 지원아, 혹시 내 핸드폰 못 봤어?
너 핸드폰 잃어버렸어?
아니, 내 핸드폰이 안 보여서 아까 너희 반 어떤 애가 우리 반에 잠깐 들렸다 갔다던데. 그때 잃어버렸나 해서.
에이, 우리 반에야 그랬을 리가. 한번 찾아봐. 대신 우리 반에 없으면 의심한 대가는 치러야 될 거야.
너무 무섭게 말하는 거 아니야? 그냥 핸드폰 잃어버린 것 좀 걱정해주고 같이 찾아주면 안 되냐?
당연히 걱정되지 원래는. 근데 너가 먼저 우리 의심했잖아. 그리고 핸드폰 잃어버린 것 치고는 걱정돼 보이진 않는데?
무슨 소리야. 나를 뭘로 보고 그래?
그래, 수빈이가 누굴 속이고 그런 애는 아니지. 원래 걱정해주는 타입이지. 와서 찾아봐.
수빈아, 내가 찾는 거 같이 도와줄게.
어? 뭐야? 나도 핸드폰이 사라졌는데. 어딨지?
잘 찾아봐, 어디 있겠지.
나 서랍에 두기만 했는데. 최근에 사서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지원아, 이제 가봐.
알겠어. 이제 가볼게.
서정아, 내가 너 핸드폰 찾았어. 여기.
와, 민지야 고마워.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데. 어디로 찾았어?
이거 옆반 애가 주던데? 아, 맞다. 이것도 옆반 애가 주던데. 혹시 여기 주인 있어?
수빈아, 너가 샀던 게 저거야?
어, 어, 고마워. 아, 근데 그거 어디 있었는데?
민지야, 이거 어디 썼어? 혹시 그때처럼? 민지야?
그건 너가 더 잘 알겠지. 이거 어째 어디서 들은 빌런 이야기랑 비슷한데? 물건 잃어버렸다면서 친구 매장시킨 이야기?
뭐?
누가 봐도 똑같은 상황 아니야? 그 소문들과?
어떤 소문을 말하는 거야, 나한테 도대체? 야, 임민지, 이거 어디서 찾았냐고 빨리 말해!
나 안 가져왔어. 그때도 지금도!
용기 내느라 힘들었지? 잘했어, 민지야.
결국 말했구나. 잘했어.
있을 때는 몰랐던 옆에 있는 친구의 힘을 다들 떠나고 나니 알았다. 썰물처럼 떠나버린 친구들을 보면서 사람에 대한 원망도 많이 했다. 내 마음을 소리내어 전달하기 위해 이런저런 방법도 써봤다. 화도 내보고 울기도 해보고 했지만 돌아왔던 건 세상의 버림이었다. 그 긴 버림의 터널 끝을 만들어준 건 다시 밀물처럼 다가온 친구들의 힘이었다. 내 감정을 스스로 멈추지 못할 때, 어떤 짓을 할지 모를 때 다가온 친구들의 마음은 나를 편안하게 해주었다. 이제 수빈이의 악마 같은 메아리는 없다. 가끔 미치도록 소리내어 말하고 싶을 때, 가끔 예전의 그 아이가 나타나긴 하지만 예전과 다른 것이 있다면 옆에 친구들이 계속 있다는 것. 그런 모습에 쉽게 나를 버리지 않고 바라보고 때론 감싸주고 때론 나무라주는 친구들이 계속 옆에 있다는 것이 내 마음을 한결 편안하게 해준다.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또 어떤 사람을 볼지 모르겠지만 내가 열세 살의 지금을 평생 기억한다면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떤 모습이든 많은 사람들의 평가와 시선에 휩쓸려 옆에 있는 사람을 떠나지 않을 거라고. 나만은 누군가의 옆에 있어줄 거라고. 그때 나에게 계속 말해주고 싶다. 얘들아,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저희 친하지? 저희 친해요. <laughs> 저, 저 진짜 나쁜 애 아닌데. 얘는 저, 쟤, 쟤 지원이 쟤가, 지원이 쟤가 배신함. 아니, 너가. 얘네 둘도 친해요. 아무튼 이 친구가 저를 배신했고요. 얘는 맞아요.
저희 셋 다 친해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춤출 거야. 나는야 춤출 거야. 그러니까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